비트코인이 십이만 달러 돌파를 시도하는 가운데 밈코인과 알트코인의 강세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시장 점유율은 일주일 만에 육십삼 퍼센트에서 오십팔 퍼센트대로 하락하며 투자 자금이 알트코인으로 이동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최근 제한적인 범위에서 거래되었지만 유럽 시간 기준 일요일 저녁에는 십일만 육천 달러까지 하락했다가 빠르게 반등했습니다. 월요일 새벽에는 십일만 구천육백 달러까지 상승하며 십이만 달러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파생상품 시장에서는 사억 달러 규모의 청산이 발생했는데 이 중 절반 이상이 공매도 포지션에서 발생했다는 점이 주목됩니다. 푸지펭귄스와 티알엠피 밈코인 등이 큰 상승률을 기록했고 대부분의 알트코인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연준 의장의 연설과 주요 경제지표 발표가 예정되어 있어 시장 변동성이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트코인이 십이만 달러를 돌파할지 아니면 알트코인 강세장이 이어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코인 시장의 흐름을 잘 파악하고 투자 결정을 신중하게 내리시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코인 시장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